나는 어떤 능력을 기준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는다. 중요한 것은 현재 나에게 비춰지는 그의 인상이다. 말 없고 활동적이지 못한 사람이 큰 일을 해낼 수도 있다. 재능이란 깊은 인격의 어느 한 측면에 불과하다. 우리는 새로운 행위를 할 능력이 아니라 모든 행위를 할 수 있는 새로운 재능을 얻는 것이다. 최근 나는 새로운 재능이라고 할 수 있는 눈에 띄일 만한 그러한 성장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니다. 그러나 언젠가는 그 결과가 내가 하늘이나 빈 공간을 바라볼 때 내 시선 속으로 들어올 것이다. 늘 만나는 이끼와 초목을 예전과 달리 보도록 나를 도와줄 것이다.